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테크윙 8월 7일에 분석영상 올렸죠. 그 이후에 제가 8월 29일에 1차적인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라고 영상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8월 7일, 그러니까 제가 요 캔들 보고 여러분들에게 분석 영상 올렸고 앞으로 주가 오를 것이라고. 그리고 이제 8월 29일 제가 요날이죠. 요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단 1차적으로 목표 타점 달성했으니까 여러분들 매도하세요 이렇게 문자 보내고, 그 이후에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거 2차 타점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결국에 52,000원 그때 찍었죠. 52,000원 찍어서 52,000원 달성했기 때문에, 근데 52,000원 말고 저희는 53,000원에 여러분들 매도하세요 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이라 하면은 이제 수익률이 네, 기존에 1차 타점에 매수하신 분은 대략 한 49% 정도가 수익률이 됐고, 그리고 이제 2차 타점에서 문자 보내셔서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 한 그래도 한 적게는 25%에서 30% 정도, 요 정도 수익률 달성했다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 기법 따라오시면 이렇게 테크윙 같이 이렇게 크게 먹는 종목은 제가 좀 드물긴 하지만 그래도 달성할 수 있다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드리는 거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저는 종목 분석하는 내용 중에서 한 번에 뭐 한 종목에 100% 드립니다, 뭐 90% 있습니다, 뭐 110%, 200% 있습니다. 자, 이런 건 못 드립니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100% 종목 못 드리고 90% 못 드리고 110% 못 드립니다. 자, 그런데 저는 10%씩 10번, 10% 10번 하는 요런 매매하는 걸 추구합니다. 뭐 10% 10번, 20% 5번, 자, 요런 매매 다 추구합니다. 자, 그게 뭐냐 하면은 주식시장에서 이제 실력을 판가름하는 것은 수익률도 있습니다. 자, 분명히 수익률이 높아야 좋은 거죠. 자, 그런데 수익률 말고도 또 다른 척도가 뭐가 있냐면은 반복성입니다. 자, 이제 10% 종목을 계속 발굴할 수 있냐, 20% 종목을 계속 찾을 수 있냐, 뭐 이런 거죠. 100% 종목을 또 10번 찾을 수 있나요? 계속 찾을 수는 없겠죠. 자, 그런 식으로 반복성. 저는 반복성을 좀 더 높게 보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손실 나지 않는 경우, 손실이 나지 않는 경우를 판단해서 이제, 근데 이렇게 100%짜리 매매를 하다 보면은 좀 더 위험을 감수해야겠죠. 위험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험을 올라가면서 이제 계속 위험한 매매를 하게 되면서 이제 손실이 나게 됩니다. 근데 저는 최대한 손실을 줄이면서 이제 최대한 수익률까지 얻을 수 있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항상 여러분들에게 매매할 때는 자, 반복성, 자, 10% 10번짜리 10% 10번 보는 눈을 기르세요. 자, 20% 5번 보는 눈을 기르세요 하고 이유가 여러분들 자, 실력으로 따져도 수익률 말고도 자, 반복성, 다음 달에도 너 10%짜리 찾을 수 있니? 네. 너 다음 달에 100% 찾을 수 있니? 잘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되지 않도록 자, 여러분들에게 항상 10%씩 10번, 20%씩 5번 이렇게 반복성 있는 매매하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테크윙 일단은 제가 목표가 달성했기 때문에 또 분석 영상 올리는 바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테크윙 4분기, 3분기, 4분기 실적이 더 좋아질 것이라고 제가 분석 영상 올리고 그 이후에 테크윙 주가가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제 기법 따라오시면은, 제 기법 따라오셔서 타점 받아가시면 이렇게 테크윙 같이 수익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미리 말씀드리면서 제가 사용하는 기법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하나밖에 안 씁니다. 저는 고전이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고전이론 누가 사용하나요? 자, 워렌 버핏, 자, 시장을 이긴 유일한 사나이죠. 그리고 또 벤자민 그레이엄, 모든 월스트리트의 스승입니다. 그리고 제시 리버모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인물이자 추세 매매의 아버지. 그리고 뭐 피터 린치라고 하면은 이제 마젤란 펀드 운영하면서 25년 동안 수익만 낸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 그런 사람들이 사용하는 이론이 고전 이론입니다. 그리고 고전 이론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보조지표 일절 안 씁니다. 이 보조지표라는 것이 진짜 보조로 써야 되는데 요즘에는 이 보조지표를 너무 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보조지표, 대부분의 보조지표가 고전이론에서 파생된 거, 그러니까 고전이론을 마스터한다면은 이제 매물대 구간을 이제 보조지표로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자, 고전이론을 마스터한다면은 이 매물대 구간 보조지표를 보지 않더라 하더라도 이미 고전이론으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전이론을 좀 더 쉽게 보기 위해서 만든 게 보조지표이지, 자, 결국에 이 고전이론을 마스터하면은 보조지표가 필요 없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때도 보조지표 따로 설정하기 어려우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고전이론을 항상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기법, 요렇게 고전이론이 이렇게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그리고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이용해서 종목 추출하고 분석하는 종목입니다. 자, 근데 저는 고전이론 자, 잘 많이 사용해 왔죠. 자, 그리고 제가 테크윙 지금 3차 타점 있었습니다. 3차 타점 예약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조정을 받고, 자, 지금같이 조정을 받고 이제 또 그 다음에 바닥 다지고 그 다음에 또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끝난 종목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이 3차 타점 어떻게 받을 수 있냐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간단합니다. 자, 채널의 구독자님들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테크윙 실시간으로 3차 타점 나오는 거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리니까는 여기 구독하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은 채널에 먼저 구독 후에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제 왜 보내주냐, 그게 중요한 분들, 그게 궁금하신 분들 많겠죠. 너 이게 뭐 잘 분석해놓고 뭐 종목 분석 영상 잘 올려놓고 수익까지 냈으면서 왜 우리에게 타점까지 공유해주냐 하시는 분들, 자, 간단합니다. 자, 저는 방금 말씀드린 고전이론 이용해서 시장에서 오랜 기간 생존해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수익을 내었다는 것이고, 그 기간 동안 외국인, 뭐 기관, 뭐 세력에 의해서 이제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 너무 많이 봐왔죠. 그렇기 때문에 1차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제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채널을 구독해 주신 구독자님들만큼만이라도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1차적인 목표입니다. 자, 그리고 자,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많이 낸다면 어떻게 되죠? 외국인과 기관은 정보력과 자금으로 시장을 흔들 수 없고, 그리고 세력 같은 경우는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 대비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에 세력은 없어질 겁니다. 그 상황이 온다면 저는 금융시장의 정상화, 그것이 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개인 투자자들, 저도 개인이고 여러분들도 개인이지 않습니까? 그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많이 낸다면은 이제 금융시장의 정상화로 이어질 거라고 저는 믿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만약에 당신 타점으로 수익 되면 어떻게 할 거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뭐 수수료 요구할 거냐, 아니면은 뭐 VIP방이라고 하죠. 뭐 그런 거 요구할 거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저는 금융시장의 정상화를 목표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 요소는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수수료 없고 VIP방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료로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 금융시장 정상화 위해서, 제 목표 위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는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수익을 내셔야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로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이제 세력이 차트를 이쁘게 조작을 해놓으면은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매수하는 개인들이 들어오죠. 그때 세력은 고점 매물 던집니다. 그러니까 자, 세력이 수익을 얻으려면 어떻게 하죠? 개인 투자들에게 손실을 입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 전에 이미 나가버려서 세력의 수익이 줄어들게까지, 그러면 이제 세력이 없어지겠죠. 그 상황 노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 혼자 수익 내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저 혼자 수익 내고 99명이 손실이라면 세력한테 진 거죠. 세력이 더 수익을 많이 얻어갔으니까. 근데 보십시오. 제가 좀 더 유명해지고 제 타점 받아가신 분들이 많아진다면 뭐 이제 51대 49가 되겠죠. 그럼 이제 수익이 51, 손실이 49 이러면 이제 좀 상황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최소한 51대 49, 51명이 수익이고 49명이 나머지가 손실인, 일단은 요 과정을, 요 시기를 목표로 일단 여러분들에게 모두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시기가 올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계속 종목 분석해드리고 타점 분석해드리는 걸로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모두 무료로 진행할 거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테크윙 분석 영상 보시고 그리고 또 문자 받으셔서 수익 얻으신 구독자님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테크윙 한번 나도 매수해볼까 하시는 분들, 그리고 타점 받아볼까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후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크윙 외에도 제가 따로 종목 분석하는 거 많습니다. 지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매수하기 꺼려하는 분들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크윙 외에도 구독하셔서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님들은 테크윙 외에도 제가 따로 종목 분석하는 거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저 종목 분석 영상 보시면서 난 요런 점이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좀 보완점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난 요런 좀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좋은 영상 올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은 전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